세계사를 공부하고 세계 유명한 유적지와 관광지를 다녀보시면 불가사의한 거대한 작품 같은 광경을 보게 됩니다. 수백 년, 수천 년 동안에 자연적으로 인위적으로 만든 것들, 오랜 세월 풍화작용으로, 지진으로, 홍수로, 비바람으로 소위 빅뱅을 거쳐서 깎여주고 다듬어진 광활한 대지, 아치스 동굴, 기암괴석, 주상절리 같은 세계 인류 문화유산으로 등재된 어마어마한 장관을 봅니다. 그 자체가 굉장히 감동입니다. 야, 어떻게 저런 게 있을 수 있나? 저는 그런 세계적인 절경보다도 사람이 가진 꿈과 그 사람의 스케일은 수천 년 풍상이 만든 걸작 그 이상이라고 생각합니다. 인간이 가지고 있는 지적인 이 호기심이라고 하는 것이 고고학과 학문을 발전시켜왔고, 과학과 의학과 문화와 건축과 예술 모든 분야에 그 깊이와 높이를 측량할 수 없을 정도로 발전시켜왔습니다. 정말 신묘막측한 발전입니다. 사람이 당연히 큰 꿈을 가져야 되고 계획을 해야 되죠. 그 꿈마저 인생의 설계마저 없다고 하면 그 인생을 허무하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확실한 것은 인생은 절대로 꿈대로 되지 않습니다. 이걸 깨달아야 됩니다. 인생은 자기 꿈대로 계획대로 되지 않습니다. 꿈을 꿔야 되지만, 계획을 해야 되지만, 미래를 준비해야 되지만 절대로 그대로 되지 않습니다. 꼬이고 뒤틀리고 절망이라고 하는 것이 모든 꿈을 다 수포로 날리고 한순간 모든 어두움이 덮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혜의 왕 솔로몬 같은 사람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걸음을 인도하시는 자는 누구라? 여호와시니라. 마음으로 계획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 걸음을 인도하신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도 바울 같은 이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해서 선을 이룬다. 낙심하지 말고 반드시 하나님이 선을 이루어 주신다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었습니다. 여러분이 오십 년을 사셨는지 칠십을 살았는지 구십을 살았는지 여러분의 삶을 한번 회고해 보세요. 여러분의 계획대로 여러분의 꿈대로 된 게 뭐가 있는지. 우리 인생은 꿈대로 되지 않습니다. 그 꿈이 이 인류의 어마어마한 그 과학과 문화를 발전시켜 왔지만은 다 꿈대로 되는 것은 아니에요. 예.
저는 제 인생의 신조 중에 하나가, 여러분 여러 번 얘기했지만 내 인생의 신조 중에 하나가 뭐냐? 인생은 내 뜻대로 되는 것이 아니고 주님의 뜻대로 된다. 그것이 제 인생의 신조예요. 한번 따라할까요? 내 인생은 내 뜻대로 되는 것이 아니라 주님 뜻대로 된다. 요걸 깨닫는 게 얻어 터지고 깨지고 해야 깨달아지는 거예요. 그냥 이 도가 깨달아지는 게 아니에요. 쉽게 와 닿지 않아요. 하나님 뜻대로 된다. 이것을 고상하게 표현하면 우리 인생은 수동태다, 그런 뜻입니다. 내가 액티브하게, 내가 움직이고 내가 악착같이 노력한다고 되어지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되게 하셔야 되는 것입니다. 네. 사람이 개인적으로 걸어온 길, 지나온 발자취를 한자로 표현하면 이력이라고 그래요. 이력이라고 그래요. 그걸 경력이라고 그래요. 제가 개인적으로 지나온 과거에 돌아온 이력, 경력. 내 생각대로 걸어온 것 하나도 없습니다. 네. 저는 이런 대도시에 와서 살려고 기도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생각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아주 촌스러운 사람이고 나는 그냥 조그마한 소도시에 있다가 내가 나이가 조금 들려 교회를 옮기면은 시골로 가야 되겠다. 더 작은 농촌에 가서 목회를 하다가 마쳐야 되겠다. 그것이 저의 가지고 있는 소원이고 기도였습니다. 근데 어느 날 내가 얼마 전에 이재근 장로님 만나서 얘기했어요. 이재근 장로님, 뭐 김시창, 지금 알고 보면 김시창 집사님 몇 사람이 저를 부산에서 저를 찾아왔어요. 좀 만나자 그랬어요. 호텔에 나갔어요. 그래서 나갔더니 목사님 뭐 혹시 뭐 교회를 부산으로 옮길 생각이 없으시냐 이래서 내가 좋은 말 할 때 가는 게 좋다고 커피값만 내가 내고 집에 와버렸습니다. 그런 말 하지 말라고. 나는 한 번도 내가 대도시로 간다는 생각을 안 했기 때문에, 내가 나를 알기 때문에 그건 내 뜻대로 되는 게 아니더라고. 아니더라고. 온 교인들이 울고불고 난리가 나버렸습니다. 근데 내 마음은 냉정하게 교회를 떠나야 되겠다는 결론에 결국은 이르게 된 것입니다. 두 달, 한 달, 두 달 만에. 그게 내, 내가 하고 싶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저를 부르시고 저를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의 손길이 이 세상의 풍상 속에서 저를 다듬어 가시고 이끌어 가시는 것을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그럼 저만 그렇습니까? 우리 예수 믿는 사람, 모든 사람들은 한 사람 한 사람을 하나님이 그렇게 지금도 이끌어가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은 내 뜻대로 되는 것이 아니고 수동태 하나님의 뜻대로 흘러가고 우리는 그냥 따라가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우리는 수동태 인생입니다.
여러분, 사람이 태어난 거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원하는 시간에 원하는 부모님, 원하는 상황 속에 태어났습니까? 단 한 사람도 그렇게 태어난 사람 없습니다. 우리가 태어난 환경, 우리의 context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이 선택한 게 아니에요. 하나도 없어요. 내가 태어나고 싶은 시대, 내가 태어나고 싶은 상황이 아니에요. 내가 그런 선택 상황이 아니에요. 내 부모, 내 형제, 심지어 내 결혼, 내 자녀들까지 내가 선택한 게 아니에요. 내 주변의 친구들도 하나님이 다 이렇게 엮어주셔서 내 주변의 친구로 남아있는 것이지 내가 친구로 삼고 싶다고 되어진 게 아니에요. 우리가 이 역사, 이 나라 속에 태어나는 것, 역사적으로 수동적으로 우리가 여기에 참여하며 살아갈 뿐이지 내가 이 시대를, 이 나라를 선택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태어나면서 모든 것이 다 수동적으로 내게 오는 것입니다. 그걸 신앙 고백적으로 표현하면 하나님이 묶여주신 것이다, 하나님이 연결시켜 주신 것이다, 이렇게 표현하는 겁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아간다는 뜻입니다. 이걸 깨달은 게 쉽지 않아요. 매맞고 터지고 깨지고 반항하고 넘어지고 울고 절망하면서 아, 인생은 내 뜻대로 되는 것이 아니구나, 그때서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인생은 내 야망대로, 내 노력대로, 내 계획대로 되어지는 게 아닙니다. 그렇다고 여러분의 꿈을 포기하라는 그런 얘기는 아닙니다. 우리 인생의 미래는 치열하게 준비해야 되는 것입니다. 노후를 준비하는 자가 노후를 복되게 보내는 것이고, 지금부터 십 년 후를 준비한 사람이 십 년 후의 시간이 자기의 시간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확실한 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때, 하나님이 우리를 움직이시는 타이밍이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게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네. 여러분, 이 세상의 가르침, 문화, 교육, 그 뭐, 뭐지요? 성공한 사람들의 스토리, 유튜브나 이런 걸 통해서 계속 나옵니다. 티비에서 성공 스토리가 나옵니다. 그 핵심이 뭡니까? 목표를 가지라, 자기를 개발하라, 꿈을 크게 가지라, 도전하라, 재능보다는 노력이다. 노력은 절대로 당신을 배신하지 않는다. 삶을 극대화하라. 주로 이런 내용을 합니다. 나는 그 틀렸다고 말하지는 않습니다. 이미 온 세상의 우상으로 등극한 부와 지위와 권력과 외모라고 하는 것, 모든 세상 나라의 성공의 기준이 부와 권력과 외모입니다.
본인이 노력해서 역동적인 삶의 결과로 오는 성취물이라고 사람들에게 가르칩니다. 물론 일부분 그렇게 될 수도 있다고 봅니다. 성경의 가르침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사람이 자기가 노력한다고 됩니까? 그렇지 않아요. 수고한다고 다 수고의 열매가 고스란히 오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위에 우리의 인생을 움직이시는 하나님이 있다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이 깨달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노라 하면서도 이게 다 속는 거예요. 세상의 가르침이 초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계속해서 이런 방향으로 이런 문화로 가르치기 때문에 그런 것을 해야만 성공의 척도가 그것이라고 생각하게 되는 것이에요. 교회를 다니면서도 성공의 척도가 그것이라고 생각하고 계속해서 그 야욕을 가지고 살아가는데 참 허랑방탕한, 그건 세월을 허비하는 거예요. 그러면 세례 요한이 참수당했는데 실패자입니까? 스데반이 돌에 맞아 죽으면 실패자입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이끄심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뜻이 나를 통해서 어떻게 이루어지느냐, 그 하나님의 주권을 찬양하며 살아가야 하는 존재들입니다. 내 인생을 내 마음대로 내가 핸들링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내 인생을 핸들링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걸 인정하는 것이 믿음이라고 하는 것이에요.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의뢰하고 너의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하라. 그리하면 너의 길을 지도하시리라. 너의 가는 범사를 하나님이 인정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계시다는 걸 인정하면 하나님 우리를 이끌어 주신다라는 거예요. 야망이 이끌어가는 삶, 자기 인생의 목표가 자기를 이끌어가는 삶은 결국 허무하게 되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이끌어가는 삶이 되도록 하나님 말씀을 촛대로 삼고 살아가야 하는 거예요. 다윗이 그 많은 고난과 지난한 세월을 보냈지만 다윗의 핵심 기도가 뭡니까? 주여, 나의 앞날이 주의 손에 있나이다. 이게 다윗의 핵심 기도입니다. 나의 미래와 나의 앞날과 나의 생명과 나의 가정과 나의 앞날이, 내 나라가 하나님의 손에 있다. 하나님 손에 있다. 이걸 인정하는 것이 믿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성경 속의 인물을 한번 볼까요? 성경 속에 하나님 앞에 쓰임받은 사람들은 하나님이 어느 날 느닷없이 찾아오시는 사람들입니다. 정말 생뚱맞게 하나님이 그 현장에 찾아와서 그를 불러내십니다. 느닷없이 하나님 찾아왔어요. 그 삶에 개입하십니다. 아브라함이 그렇게 하나님 앞에 부름을 받았습니다. 아브라함은 갈대아 우르에서 우상을 섬기며 살았습니다. 하나님이 느닷없이 아브라함을 찾아와서 가라! 약속의 땅으로 가라! 하나님 그를 떠밀어냈습니다.
자기 의지와 상관없이. 하나님 팔십 노인으로서 저 시내산에서 양을 치면서 모든 야망을 포기하고 그냥 아이들과 함께 양떼와 함께 살아가던 백발을 날리던 모세를 어느 날 찾아왔습니다. 가라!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모세가 거절했죠. 제가 무슨 능력이 있습니까? 제가 무슨 힘이 있습니까? No! 라고 대답했지만 하나님은 그를 찾아와서 그와 함께 하시고 그를 움직이셔서 결국은 그 백성과 함께 시내산으로 출발하게 했습니다. 모세가 사십 일 동안 금식하면서 시내산 하나님 앞에 세 가지를 받아서 내려왔습니다. 그 첫 번째가 여러분이 다 아는 거예요. 첫 번째가 십계명 두 돌판을 하나님께서 주셨습니다. 하나님 쓰신 걸로 주었습니다. 두 번째는 성막, 하나님이 사람을 만나시는 장소인 성막의 설계도를 주었습니다. 이건 엄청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설계도라고 하는 것이 이게 뭐 집을 짓고 리모델링 하잖아요. 이 설계사들이 얼마나 세밀하나 하면 여기에 못이 오 센티미터짜리가 몇 개 들어가고 삼 센티미터짜리가 몇 개 들어간다는 숫자가 다 나옵니다. 그만큼 정확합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성막을 설계도를 줄 때는 그냥 실로 꼬라 그런 것이 아니고 가는 베실로 황색실, 청색실 이런 걸로 가지고 이런 살구나무 무늬를 가지고 이렇게 하라는 설계도를, 완벽한 설계도, 성막의 길이는 어떻게 되고 높이는 어떻게 되고 재료는 어떻게 되고 그걸 주신 것이, 그게 성막 설계도예요. 그리고 세 번째 모세가 받은 것은 레위기서를 받게 됩니다. 그래서 레위기서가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죄인들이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오 대 제사법을 가르치고, 죄인들이 어떻게 하면 거룩하게 성결하게 살 것인가, 삶의 현장에서 거룩하게 살 것인가를 가르쳐준 레위기서를 주신 것이에요. 자, 이 중에서 이제 성막에 대한 얘기입니다. 여러분, 성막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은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습니다. 예. 사람이 하나님이 지으신 햇빛도 제대로 쳐다보지 못한 사람이 하나님 보면 바로 죽사합니다. 하나님 못 봅니다. 근데 하나님이 하나님이 만날 수 있는 장소를 지정했습니다. 그게 성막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있는 그 성막을 어떻게 지으라고 하나님 설계도를 주었습니다. 그런데 이걸 그러면 어떤 사이즈로 어떤 재료를 가지고 누가 이걸 할 것인가, 누가 할 것인가에 대해서 방황하게 될 수밖에 없어요. 모세가 그런 능력이 있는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그걸 주실, 주시기만 한 것이 아니고 일할 수 있는 사람을 하나님이 특정해서 지명해서 불렀습니다.
그에게 능력이 없었지만 그에게 능력과 지혜와 총명과 기술을 주셔서 할 수 있다. 해라. 하나님이 하게 하시고 되게 하시기 위해서 불러주신 거예요. 그게 삼십오 장 출애굽기에 성막 짓는 내용이 기술자의 이름이 나와 있습니다. 한번 볼까요? 삼십오 장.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볼지어다 여호와께서 유다 지파 훌의 손자요 우리 아들인 브살렐을 지명하여 부르시고 하나님의 영을 그에게 충만하게 하여 지혜와 총명과 지식으로 여러 가지 일을 하게 하시되 금과 은과 놋으로 제작하는 기술을 고안하게 하시며 보석을 깎아 물리며 나무를 새기는 여러 가지 정교한 일을 하게 하셨고 또 그와 단 지파 아히사막의 아들 오홀리압을 감동시키사 가르치게 하시며 지혜로운 마음을 그들에게 충만하게 하사 여러 가지 일을 하게 하시되 조각하는 일, 세공하는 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로 수놓는 일, 짜는 일, 그 외 여러 가지 일을 하게 하시고 정교한 일을 고안하게 하셨느니라. 하나님께서 당신의 성막을 짓는 사람을 지명해서 불렀습니다. 그 사람이 훌의 손자인 브살렐을 총감독자로 세웠다는 것. 훌이라고 하는 사람이 누구죠? 아말렉 전쟁할 때 모세가 손을 들면 이기고 손을 내리면 피곤하면 졌습니다. 그 아론과 훌이라고 하는 두 사람이 모세의 손을 들게 함으로써 이스라엘이 승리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미드라시에 의하면 이 훌이라고 하는 사람이 아론이 금송아지를 만들 때 극렬하게 반대하다가 회중들이 던진 돌에 맞아 죽었습니다. 순교자가 됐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순교자의 피를 잊지 아니하시고 훌의 손자인 브살렐을 불러서 성막을 짓는 총감독자로 세웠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 그에게 지혜와 능력을 주었습니다. 그럼 그 전체를 감독하는데 세밀하게 천막 하나하나를 들어가는 기구를 만드는 사람은 또 단 지파의 오홀리압이라고 하는 사람을 불러서 그에게 정교한 것을 새길 수 있고 짤 수 있는 기술과 능력을 하나님이 주셔가지고 그들로 하여금 성막을 하게 하시고 되게 하시고 만들게 하셨다. 그런 내용입니다. 하나님이 하신 일입니다. 누굴 통해? 사, 부르신 사람을 통해서 하는 것입니다. 사람이 한 게 아닙니다. 아무런 기술과 능력이 없지만 하나님께서 그에게 하게 할 수 있는 지혜와 될 수 있는 지혜를, 능력을 주셔가지고 그 일을 이루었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해외에 나가 있는 선교사님들, 우리 학교를 세우고 병원을 크게 하고 뭐 교회를 세우고 어마어마한 선교 현장들을 보면은 그 선교사들이요, 야, 정말 훌륭하다, 대단하다 그러면 다 사양합니다. 제가 한 것은 아무것도 없고 다 하나님이 하신 일이라고. 하나님이, 제가 빈손으로 이 나라에 왔지만 하나님이 사람을 붙여주시고 고국에서 사람들이 물건을 보내주고 다 물품을 지원해서 이렇게 한 것이 제가 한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나님이 하게 하셨습니다. 그게 거칠합니까? 말로 하는 인사입니까?
대형교회를 이뤘던 사람들, 나는 큰 기업을 하는 사람들 만나봤습니다. 많이 만나봤는데 예수 믿는 기업가들을 한결같이 하나님이 하셨다고 고백합니다. 한결같이. 자수성가라는 말 하는 사람 한 사람도 못 봤습니다. 내 스스로 손이 이렇게 이루었다 그렇게 말하는 사람 세상에 있지만 예수 믿는 사람은 그런 말 하지 않아요. 신수성가, 하나님의 손이 우리 기업을 일으켜줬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했습니다. 다 그렇게 고백합니다. 우리 배후에다 하나님의 손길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뭐 오늘 성경 본문을 보면요, 포로 귀환 이후에 기록된 내용이에요. 포로 귀환 해가 와서 에스라 느헤미야 시대 때 이걸 기록했는데 아브라함과 요셉과 모세와 이런 사람들의 지난한 고난의 역사 속에서도 우리와 함께 하신, 역사 속에 함께 하신 하나님을 송축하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조상들과 함께 하신 하나님, 그 고난 속에서도 함께 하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 감사하고 그 이름을 불러 알리며 그가 하는 일을 만민 중에 알게 할지어다. 그의 거룩한 이름을 자랑하라. 그의 기이한 일을 말할지어다. 말하다고 하는 것을 동사로 시아흐라고 하는 단어인데 선포하다, 숙고하다, 묵상하다 그런 뜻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역사 속에서 하신 일들을 묵상해 보라 그런 뜻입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은 제가 짧게 선택을 했습니다. 다 설교하고 싶은데 기가, 시간이 짧으니까 이 본문은 요셉에 관한 일을 특정해 놓았습니다. 요셉에 관한 것. 네, 한번 십육 절 십구 절 읽어보실까요? 그가, 자, 이 그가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하신 하나님, 하나님이 애굽 땅에 그 땅에 기근이 들게 하사 그들이 의지하고 있는 양식을 다 끊으셨다. 그 당시에 양식이 없으면 뭘 먹고 살겠습니까? 하나님이 다 이렇게 기근을 들게 했다는 거예요. 그 기근을 들기 전에 십칠 절에 그가 하나님이 한 사람을 앞서서 보내셨는데 그 사람이 요셉인데 요셉이 어떻게 가요? 지발로 가요? 종으로 팔려갔다는 거예요. 전부가 다 수동적입니다. 적극적으로 가지 않아요. 종으로 팔려서 이끌려가는 거예요. 이끌려가는 거죠. 십팔 절 그의 발은 착고를 차고 그의 몸은 쇠사슬에, 그의 몸은 그 밑에 번역을 보면 영이라고 하는 말, 혼이라고 하는 말로도 해석할 수 있다고. 그의 영과 혼이 다 쇠사슬에 매였으나 십구 절 여호와의 말씀이 응할 때까지라 그의 말씀이 그를 단련하였도다. 여러분, 창세기에는 이런 말씀이 나오지 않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설교할 때 뭐라 그래요? 요셉이 꿈을 꿔가지고 위대한 꿈이, 꿈쟁이가 인생을 바꿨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요셉에 관한 후손들이 해설해 놓은 것을 보면 그 감옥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그 사람을 단련시켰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타이밍이 올 때까지 말씀이 그의 요셉의 인생을 훈련시켜 왔다라는 거예요. 한 사람을 하나님 보냈습니다. 기근이 오기 전에 팔렸습니다. 몸이 착고에 갇혔습니다. 말씀이 응할 때까지 단련하고 훈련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왕이 꿈을 꾸면서 사람을 보내어 그에게 자유를 주고 석방을 줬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온 집의 주관자로 삼고 모든 관리를 맡겼다. 총리를 삼았다. 그리고 자기의 문무백관들을 요셉으로 하여금 가르치게 그 장로들을 교훈하며 가르치는 그런 지위까지 주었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성경에 나오는 사람들 중에 요셉만큼 롤러코스터를 탄 사람은 없습니다. 너무나 기복이 심한 삶을 살았지만 그것도 다 하나님 뜻이었습니다. 그가 무슨 비전의 사람이어서 총리가 된 게 아닙니다. 그가 무슨 의지의 사람이어서 삼십 대 인생 역전을 이뤘던 아이콘이 아닙니다. 그가 무슨 능력이 있고 자격이 있어서 운이 좋아서 꿈과 하나 해몽해서 인생의 대박을 터뜨린 사람이 아닙니다. 하나님 철저하게 그를 말씀을 훈련했고 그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수동적인 자세로 그 말씀에 응답하며 하나님 앞에 살았습니다. 하나님이 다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나중에 큰 민족을 이뤄서 들어가기 위해서 하나님 다 계획하신 일들입니다. 미가서 오 장을 보면 이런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네게 보이셨나니 여호와 하나님이 네게 요구하시는 것은 네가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 겸손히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 아니겠느냐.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하나님 앞에 정의롭게 살려고 하나님과 겸손하게 동행하며 살려고 힘쓰는 자세가 필요한 것입니다. 신명기 팔 장 십사 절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나 여호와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이끌어낸 여호와니라. 하나님이 이끌어 주신 것은 어느 개개인의 능력이 아닌 것입니다. 예수님 역시 동일하게 말씀했습니다. 요한복음 육 장 사십사 절에 보면 아버지께서 내게 이끌어 주지 아니하면 너희가 내게 올 자가 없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이끌어 주심의 은혜로 우리가 오늘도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드리게 되는 것입니다. 성령이 이끌어 주실 때 성령에 매인 사람이 세계를 다니면서 복음을 증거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의지와 우리의 능력이 아닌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과 함께 생명의 길을 가고 있습니다. 진리의 길을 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늘 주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